안녕하세요. 위너스코치입니다. 네, 오늘의 추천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충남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나온 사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제목은요, 충남 청년 스타트업 챌린지 지원자 모집 공고입니다. 아, 모집 분야는 멘토링, 컨설팅, 사업화, 시설 공간이고요. 주요 내용은 지역에 잠재된 청년 예비 창업가를 발굴해서 우수 아이디어의 사업화를 지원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아, 공고일 현재 자격은요, 주소가 충남이고 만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 이하인 미취업 청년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모집 분야는 음, 한마디로 하면 특별한 제한이 없는 것 같아요. 지역 경제와 사 차 산업혁명 등 미래 산업을 선도할 수 있는 혁신적인 아이템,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비엠. 어, 세 번째가 재미있는데요. 시군에 방치된 마을 창고 등을 활용한 아, 사업 아이템. 네, 이런 부분은 지역 특화할 만하네요. 그리고 아, 기타 일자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부분들입니다. 하여튼 한마디로 뭐 특별한 제한은 없다고 봐지네요. 그리고 창업자금 부분은 연간 최대 천오백만 원을 직접 지원한다고 합니다. 직접 지원의 의미는 여러분의 그 사업자 통장으로 바로 돈을 드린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공간 지원이 있고, 다음 이제 성장 지원. 보통 요즘은 워낙 그 후속 사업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뭐 다 드리진 않겠지만 그 경쟁력 있다고 이제 판단된 분들에게는 고도화, 특허 출원, 기술 이전, 해외 진출, 판로 개척 등 후속 프로그램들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어, 신청 기간은 그 구월 말에 시작했네요. 금요일 날 시작했고 모집 완료 시까지라고 합니다. 어, 제 생각에는 티오가 열 개입니다. 열 개 여기 있죠. 지원금이 총 일억 오천이고 열 개 내외라고 했으니까 업체당 천오백만 원 정도 생각한다고 생각, 예, 생각됩니다. 어, 시월 이십일 마감으로 되어 있네요. 네, 그래서 시월 이십일까지 제출하시기 바라고요. 어, 여기 연락처와 이메일 주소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래 공고를 제가 캡처를 해왔습니다. 보시게 되면 위에서 말씀드린 내용과 동일하고요. 오, 참고할 만한 내용 있으면 말씀드릴게요. 요 내용 중요하죠. 즉, 그 충남에 그러니까 주소지를 두고 있지 않은 사람도 가능하다는 게 중요한 점이죠. 실은 요새 지원 사업은 다 그래요. 왜? 실제 지역에는 그렇게 창업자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두 번째로는 또 외지인들이 들어와서 활성화시키기를 기대하는 측면도 있고요. 그래서 충남에 주소지가 있지 않지만 사업 지원을 받은 후에 일 개월 이내에 주소를 이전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따라서 뭐 전국적으로도 가능한 부분이고, 다만 아, 충남에서 이러한 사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예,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예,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은 분, 요것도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어, 만약에 예전에 사업한 건 상관없어요. 다만 그 사업자 등록한 것에 대해서 폐업 사실 증명을 내야 된다. 예, 요거 중요하겠네요. 어, 그 밖에 제외 대상은 일반적인 얘기죠. 국세, 지방세 체납, 정부, 중복 수혜 받은 자. 요것도 참 애매한 부분이 많은데 사실 일부 그 좀 악용하는 분들은 똑같은 아이템을 지방 가져가는 분들이 계세요. 어, 다만 언젠가 그런 게 드러나면 좋은 일은 아니죠. 따라서 예, 이런 부분은 좀 스스로 좀 자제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행정안전부 사업이에요. 이번 지원 사업이. 그래서 행정안전부 지원 사업에서 일자리 사업 관련으로 동일 아이템 중복받은 분도 제외가 된다고 합니다. 그 밖에 일반적인 내용이고요. 예, 서면심사, 발표평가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점이 있는데요. 취업보호 지원 대상자, 장애인, 여성, 기타 예, 혁신센터장이 취약계층으로 인정하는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 한번 뭐 연락하셔서 가점이 얼마나 주어지는지 또는, 어, 내 상태가 가점이 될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보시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 관심 많은 창업 자금에 대한 얘기입니다. 총 천오백만 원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사업화 지원금이 천만 원, 다음 창업 활동비가 삼백만 원, 판로 개척이 이백만 원 등 총 천오백만 원입니다. 사업화 지원이라는 말이 사실 좀 애매한 면이 있는데 아마도 시제품 개발비가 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간접 지원으로는 창업 프로그램, 멘토링, 네트워킹, 창업 공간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선정 후에 그 참여, 창업 의지 등을 고려해서 차등 지급한다. 이 말이 뭐냐면 여러분이 뽑힌다고 해서 천오백을 다 준다는 얘기는 아니라고 볼 수 있겠고요. 여러분이 얼마나 그 참여라든지 그 적극적인 의지를 표명하는 것에 따라서 어떤 분은 천오백을 다 받으실 거고 어떤 분은 천만 원 언더로 받을 수도 있지 않나, 예, 그렇게 생각됩니다. 실제 저희들도 이런 용역을 수행할 때 그렇게 하거든요. 뭐 그런 부분은 뭐 어쩌면 뭐 창업자의 의지에 따라서 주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공간 지원은 요것도 좀 재밌네요. 그 청년 창업 인큐베이터 충남에 있는 곳이 있는데 올해 십이월 달에 오픈한다고 하고요. 그 밖에 시군 마을 창고를 활용한 창업 공간이 있다고 합니다. 네, 이런 부분도 사실 좀 지역에도 활성화돼야죠. 어, 이왕이면 그 충남 해당 지역에 좀 맞는 그런 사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밖에 성장 지원, 일반적인 얘기고요. 지원 조건은 일 차년도 사업기간 내에 사업자 등록을 완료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뭐 사업자만 내시면 되니까 어려운 부분 아니죠.
어, 접수기간은 예, 모집 완료시지만 위에 보니까 그 시월 이십일까지 나와 있었어요. 예, 주소 여기 나와 있고, 에, 제출 서류는 참가 신청서, 사업계획서, 서약서, 뭐 특별한 게 없네요. 국세 지방세 납입 증명서가 있는데 뭐 특별하게 뭐 체납 없으시겠죠? 예, 그리고 어, 참가 신청서 및 신용정보 제공조회 동의서의 제출, 이거 당연한 거고, 예, 그렇습니다. 어, 상기 내용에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공사일 오삼육 칠팔일사로 한번 전화해서 물어보시기 바라고요. 일정 계획이 나와 있는데, 어, 일 단계 서류 접수를 시월 중에 한대요. 그러면 아까 시월 말쯤 될 것 같고, 선정을 하고, 예, 평가 통보하고, 오, 이걸 다 시월에 할 수 있을까요? 어, 네, 어쨌거나, 예, 십이월 십오일까지 예, 최종 보고를 하는 부분, 중간 최종 보고하는 겁니다. 자, 뭐 사업 내용은 일반적인 내용인데 제가 신청서를 가져와 봤어요. 어, 사실 여러분들이 신청서 쓰는 부분이 좀 고민되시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신청서 쓰는 부분을 한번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표지죠, 표지. 예, 일반적이고요. 창업팀. 가능하면 창업팀명, 어떤 사업명은 예, 어떤 좀 뭐랄까요, 그 맥락이 맞거나 좀 예상이 되는, 예, 너무 생뚱맞은 것보다는 그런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지역은 아까 충남으로 그랬습니다. 그러면 타 지역에 있는 분도 가능은 하시니까 예, 이 부분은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창업팀원 이것도 뭐 개인적으로 알아서 하시고, 학력 여기 왜 단국대학교로 나와 있을까요? <laughs> 예, 특정 대학이 언급되어 있네요. 예시겠죠, 예시. 그리고 우대사항이 있습니다. 한부모 가정, 저소득층, 예, 이런 부분은 예, 반드시 있으면 기재하시면 좋겠죠. 참고로 경쟁이 치열할 때는 이런 가점 일, 이 점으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팀원 부분은 어, 신청자를 이제 대표로 봤을 때 나머지 분들을 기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넘어가고, 자, 붙임 이를 보면은 이제 본격적인 사업 계획서가 나와 있는데요. 어, 자, 이제 개요를 한번 볼게요. 사업 추진의 배경, 취지, 목적 등, 아이디어를 발견하게 된 동기, 아이디어 내용 등을 기술한다. 예를 들면 제가 얼마 전에 그 신문에서 본 내용인데, 그 귀농하신 분이 처음에 시골에서 돈 벌기 어려웠던 거예요. 근데 어, 이분이 일 년 지나고 딱 아이템 발견한 게 뭐냐면, 그 농촌 지역에 인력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처음에는 몸으로 뛰었어요. 모내기를 대신해 준다든지 뭐 수리를 대신한다든지. 근데 나중에 그 일이 많아져 가지고 뭐 사람을 고용해서라도 잘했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럼 예를 들면 그런 식의 그 농, 농촌에, 농어촌에 그 모자란 일손을 대행해주는 또는 인력을 파견하는 어떤 그런 사업을 하겠다라고 만약에 예를 든다고 하면은, 방금 말한 그런 어떤 시골 현재 인력 부족에 대한 문제점을 얘기하면 되겠고, 여러분의 목적, 어, 농촌에 인구가 작은데 그런 것에 대한 부분을 해결해 주겠다. 뭐 그런 식으로 기재를 하시면 되겠죠. 항상 두괄식으로 예, 결론 먼저 얘기하고 부연 설명하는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창업 아이템의 구체적인 내용은 방금 제가 설명드린 내용을 한번 쭉 써보세요. 써보시고 그 중에서 좀 도표가 필요하다고 생각되시면 그것을 이제 요약한 한 장 그림이 있으면 가장 좋겠죠. 그리고 대상 고객, 뭐 예를 들면은 그 시골의 고령 농민들, 일손이 모자라다, 아이디어 창의성, 아까 말한 그 인력 파견이나 그런 부분들, 뭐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언론 기사를 참고해야 되겠죠. 그리고 가급적이면 텍스트만 쓰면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이미지를 넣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차별성이란 부분은 이제 단순하게 인력 파견이라고 하면은 어, 심사위원들이 공격할 수도 있어요. 예, 제가 그냥 말 쉽게 표현할게요. 아이템이 약하다고 말씀할 수 있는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어떤 차별성이 있는지 이제 그런 부분이 중요하겠죠. 예를 들면은 이런 얘기 나올 수 있어요. 모내기인데 한 번도 안 해본 사람 잘하겠는가? 그런 면에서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인력 풀이 뭐 농어촌 그리고 알바 경험 있는 사람 또는 사십 대 이상의 농어촌에서 모내기 해본 사람, 그런 사람들 뭐 준비됐다. 예, 그런 부분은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제가 최근에 드는 생각은 사실 혁신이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천오백만 원으로 우리가 무슨 혁신을 따지겠습니까? 혁신을 막 가지 말라는 게 아니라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혁신성보다는 실제 그 지역이라든지 그 어떤 창의적인 부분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너무 혁신적인 것에 얽매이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기술성 부분은 이것도 이제 비슷한 얘기예요. 어, 꼭 뭐 하이테크 아니라도 돼요. 왜냐하면은 위에 여기 나온 사업 부분을 봤을 때 굳이 뭐 아이오티 전자가 됐다고 해서 우대하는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되고, 여러분 잘 알아야 될 게 이 사업이 행안부 사업이잖아요. 일자리 이런 거 제가 볼 때는 관련된다고 봐집니다. 그래서 여기 나온 기술이라는 의미를 아까 말했던 어떤 그런 뭐 오토라든지 인력 파견, 취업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예, 그런 비엠들을 잘 하겠다, 그런 것도 기술이라고, 기술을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그 테크한 부분만 얽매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는 이 사업을 그 사람들이 잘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심사위원들이. 그래서 도표로 알기 쉽게 한, 한 장의 그림으로 보여주는 그것도 중요하겠습니다. 특허에 대한 부분은 알아보시면 좋죠. 그래서 여기 있는 키프리스 따따따 점 케이아이피알아이에스 점 오알 점 케이알 들어가셔서 여러분이 하시려는 사업의 키워드를 검색해 보세요. 방금 제가 말한 대로 하면은 뭔가요? 뭐 인력 파견, 뭐 농어촌, 뭐 이런 식의 되겠죠?
참고로 비엠은 별 그런 거 신경 안, 뭐 크게 안, 안 쓰셔도 되는데, 다만 이런 조사를 했다라는 게 의미 있는 거죠. 어, 또 하나, 또 하나 내 팁을 말씀드리면, 특허 나온 게 하나도 없는 것 같다, 이런 말도 과감히 하시면 안 돼요. 왜? 세상에 얼마나 많은 특허가 있습니까? 그래서 비슷한 맥락으로 뭐 내가 하는 게 세계 최초다, 최고다, 뭐 한국 대표다, 이런 말도 절대 쓰지 마시고, 같은 맥락으로 특허에 없더라, 다 찾아봤다, 이런 얘기도 하시는 부분은 예, 마이너스 요인이 되겠습니다. 사업성을 보게 되면 그 아이디어 실현을 위한 인프라, 어, 아까 말대로 하면은 그 사업을 잘 되기 위해서 여러분을 되게 아마도 이제 예비 창업자니까 좀 경험이나 전문성이 부족하다고 볼 거예요. 그러니 첫째, 여러분이 전문성이 있다고 어필하시든지 아니면 다른 전문가가 있다는 부분을 예, 언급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사업화가 가능하다는 거, 즉 아까 말했던 예를 들어서 농어촌에 지금 한 백 가구가 있다, 충남 뭐 무슨 시에. 근데 여기에 다들 그 한 이 중에 열 명을 제가 설문조사 했더니 다들 일손이 모자라다고 하시더라. 그러면 그런 리포터 여기 있죠. 어, 어떤 전문가 증언이 아니어도 돼요. 실제 실수요자의 리서치, 그 사람들의 목소리도 매우 좋은 예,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다시 얘기하지만 뭐 하이테크, 테크 얽매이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그 만든 그 물건을 살 분들, 그분들을 리서치한 부분들을 여기에서 한번 소개해 보세요. 그리고 활용 방안, 네, 향후에 만약 이 사업이 잘 된 거예요. 그러면, 어, 충남의 무슨 시에서 한 사업을 충남의 다른 또 시군으로 확장할 수도 있겠죠. 더 나아가서는 전국으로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예, 그런 부분을 이제 쓰시면 되겠어요. 왜냐하면 확장성이라는 부분은 사업성을 평가할 때 중요한 요인이 되거든요. 그다음에 시장 기회, 네, 최종적으로 진출하고자 하는 시장 규모 타겟, 예, 바로 시장 규모 나오네요. 어, 사실 뭐, 뭐 너무 또 거창한 것은 아닌, 안 좋은 것 같고요. 일단 그 전국적으로 그 농사를 짓는 그 고령 농가들이 여러분 타겟이 되겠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아, 언론이라든지 좀 조사해서 한번 그 규모를 정해 보시고요. 그다음에 목표 시장의 경쟁업체 현황, 경쟁업체를 찾는 게 생각보다 어려운 부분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뭐 없으면 엄두를 놔두시고요. 그리고 현재는 만약에 없다고 하시게 되면 그 아예 없다는 걸 사실 신뢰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 개 업체를 인터뷰한 거예요. 인터뷰했는데 그 사람들 다 얘기가 경쟁업체가 없다고 했어요. 그러면 없다는 면에서 여러분들 근거를 제시할 수 있겠죠. 그리고 유사 제품 및 경쟁력, 비슷한 얘기 예, 없으면 없다고 하면 되고, 있으면은 예를 들면 뭐 인력 파견업체가 있는데 흔히 말하는 뭐 새벽시장, 인력시장이죠. 뭐 그런 부분을 소개해도 좋겠죠. 다음 마케팅 전략. 당장은 이 부분이 이제 실제 농가들이니까 어, 오프라인 영업이 주야, 주가 돼야 될 것 같고, 뭐 가능하다면 해당 지역 농협이라든지, 즉 그 농가분들에게 효율적으로 마케팅할 수 있는 채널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찾겠다! 또 그렇게 언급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사업화 계획, 이제 어떻게 구체화해 나가야겠냐의 얘기고요. 이제 세부 내용은 팀 구성을 하겠다. 만약 여러분이 사이트를 만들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있고 요것을 뭐 오백만 원, 천만 원 누가 만들어주기로 했다. 그러면 외주 개발사를 팀으로 넣든지 아니면 개발자 친구가 있다고 하면 개발자 친구를 넣든지 그런 식의 팀 구성. 창업 공간은 뭐 충남에서 대주면 하겠다. 뭐 그런 거. 자금 조달 계획. 뭐 이번에 천오백을 받는데 이게 사실 뭐 넉넉한 돈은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가 내가 또한 돈 천만 원 되겠다. 또는 뭐 아르바이트라도 뭐 돈 되겠다. 뭐 이런 식의 계획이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부품 조달 방법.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드웨어를 만드신다. 예를 들어서 뭐 모내기 할 때 도움이 되는 어떤 기구를 만들겠다. 그러면 네, 거기 그걸 만들어 줄 분들, 뭐 그런 업체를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인적 네트워크. 뭐 예를 들면 여러분이 그 아는 그 멘토분들, 뭐 그런 분들을 쓰시면 되겠죠. 또 해당 기구물 그 제품에 대한 어, 동종사업 종사자분들을 예, 또 역시 여러분 자문으로 넣으면 되겠습니다. 음, 지역사회 연계 방안, 이걸 빨간색으로 한 이유가 뭘까요? 중요하다고 했겠죠. 어, 당연하지만 로컬 사업이기 때문에 그 지역사회가 잘 되길 바라고 거기에 돈을 쓰고 성과가 나길 바라거든요. 결국 이 지원사업 포인트는 이건 거예요. 이거. 예, 그래서 가능하시면 여러분들이 그 해당 지역에 좋은 아이디어가 있거나 평소에 그런 것들을 하고 싶었던 분들이 이 사업에 응모하시면 예, 매우 사업의 취지와 맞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참가팀 역량, 사업 추진 의지, 기업가 정신. 참 이 말은 그죠? 이 쉬운 말은 아니에요. 창업 관련 경험 역량, 뭐 등등등. 예, 이 부분에서는 뭐 다른 거 다 뭐 거두절미하면은 참가하는 팀이 어떤 전문성이 있다. 예, 그런 얘기만 써주세요. 또는 기구물이면은 그 기구물을 만드는 업체가 어떤 전문성이 있고 동종 사업 실적이 있다. 그런 걸 쓰시면 되겠습니다. 소요 예산은 그 자기 조달금, 차입금, 정부 지원 자금이 있는데, 어, 이것도 제가 주관적인 말씀을 드리면 자금, 자기 조달금이 아예 없다. 솔직히 이건 약간 성의 없어 보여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단돈 뭐 일, 이백만 원이 없습니까? 나라 돈 천오백만 원을 받는데 뭐 그러니까 이런 식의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제일 좋은 스토리는 이게 원래 하고 싶었던 지역 사업이었어. 근데 내가 한 오백만 원밖에 없었던 거지. 근데 나라에서 천오백 준대. 그러면 전체 돈을 이천만 원으로 하겠다. 뭐 그런 식의 딱 그림이 되면은 심사위원들이 보기에도 어떻습니까? 아, 이분이 의지도 있고, 예, 좀 잘할 수 있겠다 생각할 수 있겠죠.
자금 사용 계획은 네, 세부 내용 쓰시면 되겠는데, 뭐 시설이 필요하시면 임대료 금액 쓰시면 되겠고, 시제품 제작비, 예. 참고로 여기 있는 모든 이것들은 이제 근거는 견적 받아온 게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일 이상적인 건 여러분들이 사업계획에서 이 항목별로 견적서가 다 구비되면 제일 좋습니다. 또 실제로 여러분들이 사업할 마음이 있다고 하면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원래 맞죠. 그리고 예, 금액과 자부담. 보통은 자부담 비율이 제시되거든요. 뭐 지원 금액의 몇 프로. 근데 여기서는 아직 그게 안 보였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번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자부담 비율이 있느냐. 예, 요건 한번 물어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정부 등 지원사 수혜 현황, 어, 참가팀이 그 정부 공공기관으로부터 돈 받은 거 다 기록해라. 한마디로 예, 중복 수혜를 예방하기 위한 거죠. 사실 이거는 필요합니다. 예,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다시 얘기하지만 이걸 악용하는 분들도 계시고, 사실 이게 또 나라 세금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기회가 골고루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 면에서는 예, 좀 대신 예, 좀 많이 거슬러 올라가네요. <laughs> 이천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 야, 이건 좀 센데요. 어, 이 기간 이후 다 받은 건 안 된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참고로 하시고요. 그래서 만약에 기재하지 않았는데 허위사항이 발견되면은 취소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이 부분들은 뭐 양심껏 쓰시면 되겠고요. 참가자 서약서, 이것도 내용 보시고 쓰시면 되겠고, 예, 개인, 이것도 일반적인 내용이네요. 제출 서류 아까 예, 봤고요. 어, 일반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참고로 이제 끝으로 보면은 그 기타 사업 추진을 위해서 요청되는 서류란 게 있는데, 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가점을 원하잖아요. 그러면 그 가점에 필요한 증빙이 필요하겠죠. 그런 걸 내시면 되겠고, 제가 팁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늘 하는 얘기인데, 여러분 아이템에 대해서 만약에 여러분이 이미 목업 만든 게 있어요. 시제품이 있어요. 고객들한테 그 어떤 뭐 인터뷰 따온 게 있어요. 그런 것들을 최대한 들고 와서 보여주십시오. 그래서 어, 꼭 서류만 제출로 하는 건 기본인 거고, 여러분이 평소 했던 그러한 여러분의 그 산출물들을 갖고 오셔서 심사위원들을 자신 있게 나눠주고 어필하십시오. 그런 자세가 또 매우 여러분들을 또 좋게 평가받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예, 충남 청년 스타트업 챌린지 지원자 모집 공고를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위너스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